원장님 뭐 보러 가시는 거예요?
아우, 이거 지금 안 되겠잖아?
왜 뭐 보시게?
어? 지금? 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, 이게, 이게,
오, 뭐 박아놓은 것 같아요.
이게, 이게 아까 점심에 내가 준 거, 예, 속에는 무장아찌가 한 요만큼 한 칠십 퍼센트는 이게 고구마, 아니, 고구마란다.
어, 고구마 장아찌. 무, 응, 응.
무고, 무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좀 말려갖고 하려고 했는데 하루뿐이 못 말렸어요. 이거 할 때 비가 와가지고.
응. 아니, 이걸 어떻게 먹어요? 지금 봐서는 뭐 먹을 것 같진 않은데.
아, 이게 아까 점심에 내가 준 거, 이게 고구마 장아찌라니까요. 이거, 고구마, 이게, 이게 고구마.
어머나.
어.
아니, 이게 생고구마예요? 아니면은?
한, 그러니까, 반 정도, 그러니까, 살짝 삶았다고 해야지, 살짝.
아,
데치기보다는 조금 더 한 거.
아, 예, 예. 그럼 이게 아삭한 맛이 완전 익히지 않아서 그런 거네요.
예, 예. 그렇죠. 그러니까는, 고구마가 많으니까, 이렇게도 해봤더니, 뭐, 먹을만 해요, 얘가.
와. 응, 응. 좀 이렇게 부러뜨려 줘 보시겠어요? 응, 응. 전 이거 맛있게 먹었거든요.
음, 식감이, 음, 식감이 좋아, 요렇게.
사실 이거 짭짤해. 음, 엄청 짭짤한데,
그러니까 색다른 맛이죠.
예, 이게 맛있더라고요, 저는.
장 먹고 싶을 때 장 안 끓이고 얘 먹으면 돼.
겨우내. 음,
음, 아까보다 더 맛있어, 어떻게 되는 게.
음, 음. 시골 그 장 냄새 그대로 나요.
음.
음.
아니, 더, 더 속에는 무가 들어있어요. 무랑 똑같아, 두께는.
근데 이걸, 이제 날 따뜻해지면 이렇게 보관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 그러니까 이게, 고구마는 빨리 저기 하고, 아유, 아직도 많으네. 이것도 고구마네. 고구마, 응?
휘저내지 마셔. 휘저내지 마셔. 괜히 날 따뜻해져서 뭐 생길까봐 겁난다.
그러니까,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, 먹어보니까, 감칠맛이 있어갖고, 고구마가 감칠맛이 있어갖고,
어우, 맛있네. <laughs> 음, 이 고구마라고 누가 믿겠어요?
고구마 된장장아찌. 응?
오, 맛있다, 이거.
응, 하나 더 먹어.
응, 조금만 더 부러뜨려 주세요.
<laughs> 아니, 적당히 이렇게 부러질 정도로만 데치면 돼.
이거 하얀 밥에 그냥 먹으면,
데치는 거보다 살짝 삶아야 돼.
아, 이게 맛있네.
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삼 분 정도?
음, 아삭아삭해.
응. 그러니까 이게 농도가 맞았던 것 같아, 또.
음.
이게 자꾸 하다 보면은 얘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속에는 물을, 그러니까 하루뿐이 못 말려가지고, 이게 국물이 이렇게 하면 나올 건데. 아무튼 좀 더 이렇게 놔둬. 그러니까 이 깊이 이제 간이 배갖고 맛있어. 얘도 그냥 이렇게 놔둬야 되겠네.
저 들어가야 되겠어요. 추워. 어, 추워.
추워? 아니, 이거 고구마, 이거 고구마 장아찌 좀 줄까? 가져가게? 그래야 되겠다.
관장님 안 돼.
왜?
무거워서 안 돼.
아이고, 조금만 가져가도
안 돼. 와서 먹어야 맛있죠. 관장님이 해주는 밥에다가.
안 몰라 그래.
음, 이 항아리도 너무 이쁘다.
아이고, 근데 이게 뭐라 그러지? 음.
관장님, 근데 다음에 저, 저 비닐하우스 궁금해요.
아, 저거 <laughs> 고구마, 이거 고구마가 많으니까 고구마 싹는다고 지금.
응, 응. 응. 나 저 구경해도 돼요?
가보셔.
이거 밟으면 또 안 되는 거 아니야, 또? 해필?
맞아, 안 돼. 그러니까 얘가, 아이고, 이걸 여기다 눌러놓으라고 이렇게 놨긴 했지만, 그러니까 고구마
어, 엄청 따뜻한 자리인데요?
고양이들이 그래도 안 헤쳐놨네? 뭐, 망결을 해놨더니 여기 조금 눌렸네. 고양이 녀석들이 와가지고
어, 이 안에 뭐가 들었어요?
고구마, 고구마로 싹 내는 거, 예, 싹 틔우는 거 하는 건데, 그래서 요쪽은 담요로 한 거는 이쪽은 햇빛이 안 보이는 데기 때문에, 그러니까 반절은 이거 담요로 하고 여기서 비닐로 이렇게 했고.
아, 싹 튀온다고? 아, 아. 그러면 내년에 이거 싹 나면 이 싹으로 고구마를 심는 거네요.
그렇죠. 근데 아주 추워서 얼었을 것 같아.
다음에 싹 나면 좀 보여주세요, 그러면.
그러죠 뭐. <laughs> 아이고, 이런 거 주워다가 불 떼는 거예요.
어, 야, 이렇구나.
봐, 여기 매일 주워도 매일 여기 저기 저기 다 참죽나무가 저 큰 게 있으니까
어, 근데 이, 이 불 뗄 거리 자꾸 생기니까 좋으네.
이거 잘 타고 좋아요.
음.
이게 뭐야? 음,
관장님네 이 집 하늘은 유독 푸르러. 아, 진짜 곱다. 너무 이쁘다, 이거.
난 저 목련꽃이 제일 좋아. 이제 좀 있으면 피겠지.
에, 벌써 물 먹은 것 같아요. 꽃 필라고.
예, 예,
자, 관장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